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에 이렇게 아이들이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아, 우리 유치부, 유아부, 우리 아이들 앞에 하나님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 옛날 여기 어르신들 중에나 우리 어른들이 기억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뭐냐면 티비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거 기억나시는지요? 뭐 옛날에 은사라든지 옛날에 소중했던 분들을 잊고 살았다가 어느 날 그분을 찾는 프로그램이에요. 아, 티비는 사랑을 싣고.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그 뭐 같이 부둥켜 안고 울고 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기억에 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 기억 속에 어떤 사람들이 남아요. 네? 아, 그분 어땠다. 그분 어떤 분이었는데 라는 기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억의 인물들 중에는 내 기억 속에서 다시 만나고 싶은 분도 있고 두 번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분도 있어요. 생각만 하면 마음이 아련해지고 또 보고 싶고 간절한 마음이 드는 분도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손사래 칩니다. 아유, 안 만나길 잘했지. 그때 헤어진 게 잘 된 거지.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기억 속에는 누군가가 남겨져 있는데 그분에 대한 판단은 다 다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어떤 분으로 기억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것 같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하신지라. 한나를 생각하신지라. 이 한나를 생각하다, 이 생각하다는 말이 기억하다는 뜻이며 기억하다. 영어 성경에 리멤버라고 나와요. 기억하다는 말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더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머릿속에, 하나님의 생각 속에 한나가 남아져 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 속에 한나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우리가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게 되면 답이 나오지요. 한나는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그 정말 말로 감당할 수 없는 그 원통함 가운데 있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악으로 갚지 않고 선하게 풀어나갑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와요? 하나님께 옵니다. 하나님.
사람을 찾아가서 복수하고 두고 보자, 가만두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그들 문제를 들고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한나가 신앙적으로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 앞에 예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아마 자리로 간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이런 우리의 머릿속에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어떤 예를 들고 싶은데 우리 집 셋째, 넷째가 다 여기 있어서 못 들겠어요. 집에가 혼날까 봐. <laughs> 근데 아, 여러분 그렇잖아요. 저만 했을 때가 좋은데 <laughs> 아, 그 꼬맹이 했을 때 예뻤는데, 아, 정말 그때 귀여웠는데, 그쵸? 그 기억이 머릿속에 이렇게 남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을 볼 때도 지금 저 모습을 보면 얼마나 예뻐요. 아, 저렇게 예뻤는데, 저렇게 귀여웠는데. 그리고 우리가 훗날 이 아이들을 보면 지금의 저 모습이 우리 기억 속에 있습니다. 저 예쁜 아이들, 저 귀여운 아이들, 너무나도 소중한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머릿속에 한나가 그렇게 박혀 있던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한나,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왔던 그 한나의 모습이 하나님의 머릿속에 기억되고 있었던 겁니다. 싸우지 않고 다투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갔기에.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렸고 그 죽을 병에 걸린 거를 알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근데 그때 그 기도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노니 내가 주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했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것 하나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모습 기억해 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시겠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다른 건 몰라도 바른 길 가려고 살아고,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주님 그거 기억하고 계시지요? 여러분 혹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 우리는 돌아봐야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기억 속에 아름답구나, 너가 참 선한 종이구나, 너가 귀한 나의 아들이구나, 귀한 나의 딸이구나, 이렇게 기억되고 있을까? 아니면 말썽꾸러기로 기억되고 있을까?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전도사로, 전도사 때 갔는데 그 전도사 때 가니까 우리 이렇게 청년처럼 아주 열심히 봉사하는 청년이 있었어요. 얼마나 열심히 잘하는지. 그 청년을 보고 너무 귀해서 제가 예뻐해 줬어요. 맨날 등도 두드려주고 잘한다 잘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권사님 하나가 오더니, 목사님, 제가 어떤 애였는지 아세요? 그런 거서 저야 모르죠. 부임한 지 얼마 되잖아요. 모른다 했더니 제가요 옛날에 예배 드리면 의자 밑으로 기어다니던 애였다고. 기도 시간만 되면 기어다니다가 저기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뭐 난리가 났던 애라고. 근데 지금은 저렇게 됐다고. 우리의 머릿속에는 누군가 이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와 우리 아동부, 우리 친구들의 이 모습도 하나님께서 지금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너가 나에게 어떤 사람이구나. 내가 지금 어떻게 기도하고 있고, 내가 지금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고, 내가 지금 나한테 어떻게 하고 있구나. 하나님 여러분들을 다 지켜보시고 하나님은 그 모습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 중고등부와 그리고 아동부 친구들, 하나님의 머릿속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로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믿음의 자녀들로, 정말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러분들이 한나처럼 기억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훗날 하나님께서 너가 정말 그런 애였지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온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성경의 장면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제가 열심히 봉사하고 하나님 섬겼습니다라고 말하자 주님 뭐라 하십니까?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나는 너를 몰라 라고 하십니다. 삶을 그냥 허비했기에, 삶을 그저 흘려보냈기에 주님 앞에 갔더니만 모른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훗날 이런 인생을 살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중고등부 친구들도 나중에 주님 앞에 갔더니 나 너 모르는데 라고 하면 얼마나 이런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렇기에 지금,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른들은, 우리 어른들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기억 속에 바른 아이들로 기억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고 교육하고 훈련시켜야 될 것입니다. 이건 우리 어른들의 몫이에요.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정말 파릇파릇하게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자랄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을 훈련시키는 건 우리 어른들의 몫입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게 되면 여러분, 왜 한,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기억하시고 엘가나를 기억하십니까? 그들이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살아갔기 때문이에요. 그런 가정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질 때 우리 아이들도 믿음 가운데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어른들끼리 싸우는 거 보고 자라면 아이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회에서 싸워도 되는 줄 알아요. 교회에서 어른들이 불평, 불만, 원망하고 사는, 말하는 걸 보고 아이들이 크면 아이들, 아, 교회에서 원망하고 불평해도 되는구나, 그렇게 배워나갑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른들은 그 어려운 일 앞에서 기도하고, 어려운 일 앞에서 서로 도와주고, 어려운 일 앞에서 은혜 가운데 나가는 걸 보면 아이들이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보고 배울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어른들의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도 믿음 가운데 자라나고, 그저 훗날 우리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훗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아, 내가 누구구나, 내가 그 사람이지, 내가 이렇게 믿음 생활했던 사람이지 라고 주님 앞에서 기억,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실 터인데 그때 부끄럽지 않는 모습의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늘 지금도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지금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훗날 주님께서 아, 너구나, 믿음 가운데 살아가던 너구나, 은혜 가운데 살아가던 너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나님 주일학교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유아유치, 아동부, 그리고 중고등부 귀한 생명들을 하나님, 저희 교회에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이 주신 선물인 아이들을 저희 믿음으로 잘 양육하고 믿음으로 잘 훈련해서 이 나라를 짊어지고 우리 교회를 짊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갈 그런 주님의 귀한 일꾼들로 아이들이 성장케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 우리 교회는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아이들을 위해 투자하는 데는 아깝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을 사랑하고 양육하는 일에는 온 교회가 힘을 써서 감당케 하옵소서. 그리할 때 교회도 은혜롭고 아이들도 은혜 가운데 잘 자라고 교회 학교도 늘 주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귀한 교회 학교 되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아이들 양육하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늘 피곤치 않게 하시고 지혜와 권능을 도하여 주셔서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의 사명 감당할 때 그곳에 놀라운 믿음의 열매들 맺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